내가 여러명이라면? 상상편. 밍꼬박.
자, 다음 시간에 수행평가 봅니다.
네. 그럼 백오십구 페이지까지 풀어와라.
네. 문화재에 대해서 조사 숙제 해오세요. 네.
아, 숙제도 많고 공부할 것도 많고 으, 너무 싫다.
밍꼬야, 이따가 학원 늦지 않게 다섯 시 반까지 나와.
아, 그래, 알겠어.
자, 그럼 단어 모두 외워와라. 내일 시험 본다.
아, 대체 할 일이 몇 개야? 아, 허리 아파. 몸은 하나인데 왜 이렇게 할 일은 많은 거야? 아, 진짜 하기 싫다.
<laughs> 핸드폰 조금만 하다가 다시 공부해야지.
어? 언제 잠들었지? 아! 아! 망했어, 망했어! 할 거 진짜 많은데 왜 잠들어가지고. 아, 진짜 몸이 여러 개였으면 좋겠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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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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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정말로 몸이 여러 개였으면 좋겠느냐?
에? 누, 누구세요?
다시 한번 묻겠다. 정말로 몸이 여러 개였으면 좋겠느냐?
아, 아, 예! 아, 정말로 몸이 여러 개였으면 좋겠습니다! 뭐지? 꿈이었나? 와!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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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학교 갈 준비 다 했어.
아, 진짜, 진짜 내가 두 명이 된 거야?
난 뭐 할까?
와, 뭐야!
나는
아! 내가 몇 명이야!
그래, 좋았어. 그럼 내가 나 포함 네 명인 거지? <laughs> 완전 신나는데? 그럼 너가 학교를 가고, 너는 숙제를 하고, 너는 체육 수행평가 연습을 하도록 해. 응. <laughs> 그럼 나는 놀아볼까?
아, 정말 행복한 인생이야. 어, 왔어? 그럼 이제 너는 학교에서 내준 숙제를 해. 넌 학원 다녀와. 어, 왔어? 방 청소해.
Nope. Wow.
아, 노는 것도 이제 지겹다. 친구들도 보고 싶고 선생님도 보고 싶고. 내일은 내가 학교 가야지. 어, 왔어? 내일은 내가 학교 갈 테니까 너는 집에 있어. 왜?
싫어.
뭐?
난 밍꼬야. 학교에서 수업도 듣고 친구들과 노는 게 좋아. 계속 내가 갈래.
너가 무슨 밍꼬야? 내가 밍꼬지.
내가 밍꼬야. 앞으로 내가 다 할래. 내가 밍꼬야. 너넨 다 가짜야.
무슨 말들을 하는 거야? 내가 진짜 밍꼬고 너네가 가짜잖아.
아니, 내가 밍꼬야.
아니, 내가 밍꼬야.
그니까 우리 밍꼬가 여러 명이 됐고 이 중에 진짜 밍꼬가 있다는 거지?
제가 밍꼬예요. 아니에요. 제가 밍꼬예요. 내가 밍꼬잖아. 와, 내가 진짜 밍꼬인데 무슨 말이야. 하. 엄마, 저 어릴 때 껌 먹고 껌종이 콧구멍에 넣었다가 눈물 콧물 다 흘렸었잖아요. 기억나시죠?
어머, 맞아 맞아. 너가 진짜 밍꼬구나.
아니에요, 엄마. 저 아기 때 엄마가 노른자 먹였는데 온몸이 노래져서 병원 데려가셨잖아요.
어머, 그래 그래. 아기 때 일을 알고 있는 거 보니까 너가 진짜 우리 밍꼬구나.
엄마, 아, 얘네들도 옛날 얘기는 다 안다고요. 아, 저 저번에 중간고사 시험 성적 올랐던 거 그거 사실 제가 컴퓨터로 조작해가지고 그런 거예요. 사실은 그 전 시험보다 훨씬 못 봤다고요.
뭐라고? 이놈의 지집애! 아니 잠깐만. 그러면은 이런 것까지 알고 있는 너가 진짜 밍꼬구나! 어? 아니 어디 갔지 한 명이?
<laughs> 엄마 너무해요. 진짜 딸인 전 못 알아보고 가짜들에게 속으시다니. <laughs>
너가 정말 우리 밍꼬니?
제가 밍꼬라고요!
제가 밍꼬라고요! 아, 대체 누가 밍꼬야? 자, 지금부터 누가 진짜 밍꼬인지 시험을 보겠다. 문제는 진짜 우리 밍꼬여야만 할 수 있을 만한 걸로 냈으니 가장 높은 점수를 받는 사람이 진짜 밍꼬일 것이다! 좋아, 시험 결과가 나왔다. 진짜 밍꼬는 바로 세 번째! 너가 우리 밍꼬야!
엄마! <laughs> 역시 엄만 딸을 알아봐 주시는군요. 엄마를 영영 못 보게 될까봐 너무 무서웠어요. 엄마 사랑해요. <laughs> 안녕히 주무세요. <laughs> 하, 엄마가 진짜 나를 알아봐 주셔서 정말 다행이야. 하마터면 내가 사라질 뻔했잖아. 어우, 이제 진짜 할 일도 스스로 하고 노는 것도 공부도 열심히 해야지. <laughs>